녹두전이고요. <laughs> 말이 필요 없어. 녹두전. 녹두전이야. 간장에 찍어서. 어, 고소해. 음. 산나물 녹두전. 아, 좋아, 맛있다. 음. 어. <laughs> 맛있습니다. 어. 아, 좋다. 손님 안녕. 어. 폭포수에 들어가면서 너무 맛있네요. 삼겹살, 치즈, 고구마, 김말이, 탕수육입니다.
예, 능이도 들어갔죠.
이게, 이게 소스고요.
예.
그렇죠. 뭐 이거 한번 먹어볼까요?
예. 아, 폭포가.
간장에 한번 찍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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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맛있어요. 어, 능이향이 지금도 나고요. 치즈맛 쫄깃쫄깃하네. 음, 쫀득쫀득해.
예.
녹두빈대떡.
아,
겨울에 지금 구정에는 또 녹두빈대떡이 최고잖아요.
아, 갈아왔군요.
예, 녹두를 갈아왔습니다.
아, 예.
여기 산나물을 이용한 녹두빈대떡을 할 거예요.
예. 예.
여기 고사리도 있고요.
예.
그리고 다래순, 여기는 우산나물, 산에서 채취한 우산나물입니다. 그리고 청양고추 좀 넣고 숙주나물 다져갖고 넣어갖고서는 네네.
아, 같이 배합을 해서 녹두빈대떡을 하는군요.
요거는 이쁘게 꽃을 피라고 위에다 이렇게 얹을 겁니다.
그 고추는 뭔가요?
요거는 고명으로 이쁘게 빨그스름하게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겨울에 그 고추를 어떻게 관리를 하는데요?
아, 이거 냉동실에 있던 거 꺼내왔는데 살이 얼마나, 영양고추는 살이 얼마나 두꺼운지 그대로 있어요.
음. 아, 이거를 저기 냉동을 시켜서 겨울 내내 먹는군요.
예. 와. 네네.
어.
겨울인데도 불구하고 냉동실에 있던 게 이렇게 살이 두꺼워요.
예.
영양고추가. 이렇게 녹두에 석두 집어넣고요. 산나물도 좀 썰어서.
꼭 뭐를 넣어야 된다는 거는 없네요.
김치 넣어도 맛있어요.
아, 재료의 선정은 자기가 좋아하는 걸로 하면 되겠네요.
네. 네네. 그렇죠. 근데 이제 명절이니까 고사리도 나물 이런 거 넣어도 괜찮습니다.
예.
이렇게 해놓고.
나는 담백한 게 좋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 나물을 넣었어요. 우리 아저씨가 담백한 거 좋아해요. 고추, 청양고추 좀 썰어서 이렇게 넣고, 그리고 요거는 고명으로 쓸 거예요. 고명으로 쓸 것도 한번 썰어 놓겠습니다. 이쁜 걸로 이렇게 요거는 고명으로 넣고 녹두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녹두전 출발.
반, 반죽을 해서 가서 후라이팬에다 얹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맛있게 되라.
와.
우리의 허기를 달래줄 녹두전. 기름을 두르고요. 넉넉히 두르고, 바삭한 녹두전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작게 합니다.
나무 타는 소리와 기름 끄는 소리가 아주 정겹네.
음. 야외에서 하니까 연기 이런 거에 걱정도 없고 너무 좋네요. 좋습니다. 좋아요. 여기에 이쁜 꽃도 좀 피우고. <laughs> 녹두전은 익었을 때 건드려야 돼요. 안 그러면 다 찢어집니다. 꽃이 핀 녹두전.
어우, 꼬실꼬실하게 잘 익었네.
네.
오, 와, 와, 맛있겠다. 녹두빈대떡 완성!
완성.
오, 맛있겠다.
맛있겠죠?